와, 이거 여러분 소울보프 아니에요? 와, 나 이거 처음 봐, 그치? 야, 걸프와 보프의 이 바이러스를 위해서 지금 소울보프까지 출동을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이거 너무 노래 너무 좋은데 근데 여러분들 이거?
수녀님 계신가요? 가셀로 아저씨의 소개로 왔습니다.
어디서 바이러스 냄새가 난다 했더니 너희들이었구나.
수녀님, 혹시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 바이러스를 빨리 치료하고 싶어요.
이건 나 혼자선 불가능해. 일단 내 동료 수녀들 모두가 힘을 합쳐 원인을 먼저 알아내야 해.
자, 턴마다 사르벤테의 모습이 바뀐다는 worship입니다. 아, 이거 제가 worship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 이 사르벤테를 제가 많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바뀔지 좀 궁금하네. 뭐야? 와, 뭐야, 잠깐만, 모자가 원형 모자가 됐고 조금 더 날쌔판이네, 날렵한 그런 사르벤테가 된 것 같아요. 멋있다. 이거는 약간 조금 인간형이 된 것 같은데, 그치? 뭔가 조금 더 인간적인 모습이 된 것 같고 나비 넥타이도 하고 있네. 우와, 잠깐만, 눈에서 빛나는데 눈이? 오, 여러분들 이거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이거 너무 약간 내 스타일이고 이거는. 자, 그 다음은 아, 약간 조금 뭔가 무서운 수녀님, 그치? <laughs> 이거 떠들다가 맞으면은 너무 아플 것 같은 그런 수녀님으로 변신했어요. 자, 이거 뭐야? 이거 레깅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게 어떻게 사르벤테야? 거짓말하지 마. 야, 피눈물은 왜 흘리는데 이거? 어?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여러분들. 이건 사르벤테 절대 아니고요. 자, 그 다음. 그렇지, 이게 바로 사르벤테지. 와, 근데 뭐야 이거? 이거는 십자가 엄청 많이 크다. 그 다음에 좀 약간 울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진짜 우는 거 아니겠지, 그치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뭐 <laughs> 아니, 뭐 자꾸 보리밥이에요. <laughs> 아, 잠시만요. 역시 근데 웃기긴 웃기네. 아, 이거는 지금 엑스레이 사르벤테고요. 근데 들고 있는 게 저 인삼 아니에요? 팥불인가? 저 뭐 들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뭐지? 아, 루브. 아, 나 안 바뀐 줄 알았네 이거. 와, 역시 환상의 커플, 그치? 너무 잘 어울리고요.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솔직히 루브 나 안 닮았을 것 같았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은 아, 우리 수녀님. 아, 색이 바뀌었구나. 뭔가 조금 더 날쌔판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진짜 수녀님 같은 색으로 바뀌었네. 자, 이거는 지금 다시 나왔네요. 아, 마지막이어서 역시 제가 좋아하는. 와, 근데 눈빛이 이렇게 빛나니까 너무 멋있다. 이쁘고. 와, 턱 갠 거 봐. 너무 이뻐, 그치? 오.
이런, 이건 보통 바이러스가 아니야. 치료하려면 아주 특별한 사람을 만나야 해.
특별한 사람이요? 잠깐만요. 그게 누구죠? 지금 당장 찾아가겠어요.
설마 소울보프를 말하는 건가? 그 사람이라면 여기서 너무 먼 곳에 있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몸에 힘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잠깐, 그곳으로 가는 차가 이제 곧 올 거야. 그걸 빌려 타도록 해.
자, 턴마다 캐릭터가 바뀌는 소프트라이트입니다, 여러분들. 아, 맞아. 소프트라이트, 아, 스포트라이트. <laughs> 아니, 이게 소프트 보프죠, 그쵸? 헷갈렸네. 근데 지금 왼쪽에 나오시는 분들이 이게 보프의 아버지 어머니인가요? 오케이, 장인어른 나오셨고, 좋았고, 오, 모니카, 그렇지. 뭐야? 와, 모니카가 이거 보니까 되게 무섭다, 그치, 여러분들? 분위기 뭐야, 이거? 아, 우리 미쿠 역시 목소리가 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볼 때 이거 이 노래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스카이까지. 스카이도 잘 어울리네요, 그쵸? 아야난가 어여난가 나왔고. 아, 근데 이거 이제 궁금한 게 탑이랑 왜 같이 나와, 이거 맨날? 뭐지? 둘이 사귀나? 아, 우리 루브. 아, 자동차 지금 부서져요. 잠깐만요. 아, 근데 저 뒤에 아저씨 뭐야? <laughs> 아, 저 뒤에, 아, 우리 아거티? 아거티 뒤에 저 문어 아저씨 뭐예요? 나 지금 처음 봤네. 저 무슨 춤이야, 저거? 어? 아, 우리, 이거 제작자분이죠, 그쵸, 여러분들? 제작자분이 약간 조금 내가 볼 때 소닉 닮으신 것 같은데, 이거? 그치? 이분도 제작자분인가요? 뭔가 좀 유튜버 같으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다음은, 아, 토드. 토드 진짜 오랜만에 본다. 토드 원래 담배 폈나요? 저거 시가 아니야, 저거? 근데 음치. <laughs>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약간. 그치? 아니, 뭔가, 아, 토드 친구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다 토드랑 비슷하게 생겼다, 이거. 근데 랩을 좀 잘하는 것 같네요, 우리 토드는. 그쵸? 오케이. 좋아. <laughs> 뭐야. 아, 우리 애니님. 오, 애니님도 약간 잘 어울리네. 가셀로 나왔고요. 좋았고. 아, 위티. 오, 위티도 좀 잘 어울린다, 그치? 아, 캐롤까지. 뭐야, 이거. 야, 캐롤이 근데 음이 진짜 좋아, 여러분들. 와, 고음이 되게 자연스러워. 누구예요? 아, 밥. <laughs> 아, 밥은, 그래. 아, 잘 어울리네. 그치? 우리 밥이랑 어삐밥도 잘 어울려. 오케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거지? 보프? 자기 여자친구 하나 지키지 못해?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하라는 건 뭐든지 다 할게요. 정신 차려. 그건 환각이야. 진짜 병에 걸린 게 아니라고.
네? 환각이요? 그럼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기다려. 일단 너를 위한 주문을 외워주마.
와, 이게 소울보프야, 여러분들? 대박. 자, 소울보프가 부르는 풀 하트라는 노래인데요. 저 이거 좀 소울보프 처음 봐가지고, 너무, 뭐야, 노래 뭐야, 여러분들. 와, 아, 무슨 영웅 나온 노래인데, 이거, 그치? 진짜 잘 어울려. 와. 아, 손짓하면서 빨리 그 바이러스 나오라고 약간 그렇게 인도해주는 것 같아, 이거, 그치? 와, 아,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니까 꼬리가 달렸네, 소울보프가. 저 악마 꼬리 같은데, 이거? 아, 꼬리로 마이크를 감싸서 지금 노래를 하는구나. 오, 약간 좀 이거 신적인 존재인가? 제가 이거 소울보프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확실한 거는 뭔가 진짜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느낌, 그치? 저 뒤에, 오, 와, 아니, 이거 음이 너무 좋아. 저 뒤에 저 이블보프 아닌가요? 이블보프가 여기 왜 있지? 자, 이게 이블보프를 치료해주는 내용에서 나오는 그게 보프구나, 소울보프가.
오, 가르키면서 그딴 거에 왜 지금 현혹돼 있냐, 나와라. 우리 보프는 걸프는 그런 거에 현혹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하면서 뭔가 지금 치료를 해주는 것 같은데. 와, 아니 노래를 너무 잘 만들었어. 근데 여러분들 내가 왜 지금 알았지 이거? 소울보프가 안 유명한 거 여러분들 소울보프 알고 계셨나요 이거? 오, 아 근데 이게 좀 빨라가지고 빠른데 좀 할만하다 이거는 그래도. 그치? 오케이, 좋았고. 막 가리키면서 여전히 계속 뭔가 마법을 주문을 외워주는 것 같아요. 그쵸? 오, 뭔가 벗겨지는 것 같아. 오, 화음도 잘 넣네 이거. 야, 진짜 영웅의 노래다. 그치 여러분들? 뭔가 약간 회색빛이 눈도 막 빛나고 하는 게, 자, 진짜로 좀 치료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근데 이거 오늘부터 내 1등 노래다. 아, 노래가 너무 좋아. 그치 여러분들? 와, 간다. 뭔가 변신하면서 이제 뭔가 보프랑 걸프도 각성한 것 같아. 그치? 좋았고. 오, 끝났나? 야, 여러분 이 노래 대박인데? 소울보프? 아니 이걸 왜 지금 알려줬어 나한테 이거. 자, 과연 우리 보프랑 걸프가 어떻게 됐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왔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정말 돌아왔잖아. 고맙습니다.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다시는 날 찾을 일이 없게 내면의 힘을 키우도록 해. 그런 환각에 두 번 다시는 빠지지 말라고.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